저기서 세비지 나왔는데.
나 우유에 저거 말아먹을래. 리얼.
몇 턴 할래? 십오, 이십, 이십 턴 해보자. 참.
아, 십오 턴 나 콘서트 봐야 되니까.
어, 어차피 육십 분이면 두 시 반이야. 해보자.
해보고 아, 시간 애매하면 나 갈, 도망갈 거야. 어딨어? 콘서트.
밑에 전자레인지 쪽.
어, 오래요. 아, 나는 맨날 맨날 마지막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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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치야 뭐해. 시간 지겠다고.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유, 실수 실수. 안 해, 안 해. 안 해, 없어? 아유 참. 아유 언니.
안 하기 있잖아.
안 한 게 없었어.
그래?
아. 오케이, 빨리 빨리 넘겨, 넘겨, 넘겨.
알았다. 네가 누르지 마.
알았어.
너겠지? 꼴 많이 받았잖아.
아, 코가 너무 커서 안 보여. 제 표정이.
너겠지?
아닐걸? 어?
야, 이러다 역전승 하는 거 아니야?
그렇다면 언니 역전하겠다.
하나 더 있는데. 이벤트 제가 제일 많이 멈췄어. 마리오. 어, 나네?
어?
어, 뭐야?
엥? 똑같이 멈춘 건가 봐, 그치?
아마 똑같은 숫자로. 나야.
누가, 아, 저 나무, 와, 마이콜 닮았다, 약간. 복사가. 아, 요시 표정 너무. 어! 진짜로?
미친 역전승!
대박이다. 하지만, 지금 빨리 가, 어.
아, 니가 돈이 더 많아서 그런가?
대박이다.
와, 미친 거 아니야?
대박, 아싸링.
와, 내가 이기는 줄 알았는데.
귀여워. 알았어, 알았어. 넘겨, 언니 눌러. 와.
와, 그러니까 돈이 더 많았네.
코인이 많아, 많으면 좋은 거네.
와, 진짜 짜증.
자, 언니 여기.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진서울입니다. 네, 지금 기침을 너무 하고 싶은 현진입니다.
뭐야. 네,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비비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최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김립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하슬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하슬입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공주 고원입니다.
Oh my God. 네, 안녕하세요. 희진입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올리비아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오빛들의 사과 이브입니다. <laughs> 사과드립니다.
아. 아.
분들인데요. 한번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진짜 내가 표현은 못하지만
지금 뒤에서 아니 여기서 좀 살짝 걸리거든요.
아, 걸린다.
언니 되게 되게 아련하게 보고 있는데 아련.
내 표정 관리 잘해라. 이거 다 보인다. 내가 표현은 못하지만 다들 정말 내가 아끼고 어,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 알지?
알죠, 그럼.
그러니까 우리 콘서트 정말 오랜만에 삼 년 만이잖아.
어, 그럼 벌써.
오빛들한테 재밌게 아주 멋진 무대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리자.
음.
우리 오늘 화이팅 하자.
어.
남은 무대도 힘내보자.
화이팅! 아, 여기 나오세요. 나오셔도 돼요.
와요 와요 빨리.
같이 와요. 빨리 와요.
뭔가 이런 뭔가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
빨리 빨리.
아, 아이디어 있어.
이거는 이거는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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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기 때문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저 발표해도 됩니까?
아, 네네네네.
네, 하세요. 달소 달소 가자라고.
알잖아 이기적인 말 난 말도 안 돼 이런 첫사랑. 이제부터 나는 너밖에 안 보여 love forever. 똑같은 두근대 아픈 것 같아. 이제 내 맘을 숨길 수 없나 봐. 달콤하게 점점 중독되어버려 love forever. 내 마음 자꾸 녹아내려 좋은 걸 더 sweet하게 sweet하게. 이제부터 나는 너밖에 안 보여 love forever. 똑같은 두근데 아픈 것 같아 아픈 것 같아. 달콤하게 점점 중독되어버려 love forever.
아. 네.
언니. 아, 언니. 아, 언니 혼자 단독으로 해줘.
아니야.
아.
어.
아!
안 돼.
이렇게 한번 해줘.
힘받네.
아. 이것만 나가겠다.
아니, 앞에 가서 얘기해.
아니, 이제 나이가 몇 살이지 아직까지 무슨 뭐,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멤버들이 정말 유치한 것 같아요. 유치하지만 정말 귀여운 구석도 많고 어, 정말 매력적이고 저희 언니는 정말 다 착한 사람들밖에 없어요. 이렇게 저희 이달의 소녀의 연습실 극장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깜찍이 여진이었습니다. 안녕!
아는 반항기 I'm not a bad girl 좀 다르지. 다나리처럼 아주 반드시 칼같이 잘린 똑단발머리 나는 울리지 않을 뿐이지. 다시 깜깜해진 밤 네모 따뜻한 내 방 다시 그 속에 날 갇힌 듯해. 그때 창을 두드린 날 비추는 달빛이 날 위한 내 눈빛. I'm a bad girl 도 말하지 뭐 그럴지도 난 대답하지. 그 순간 쏟아진 시선에 이렇게 쉽게 오해를 사는 내 눈빛. I'm not a bad girl 더 완벽히 넘어서 난 별선을 지키지. 그 모든 것들과 어긋난데도 난 내 중심을 지킬 뿐이지.
분위기군요.
아니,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왜 그래 진짜.
너무 네, 다 같이 막 연습했던 것도 생각나고 소아가 또 같이 봐준 것도 생각나고. 엥?
어, 고생 많았네.
어, 생각나고 그냥 너무
울지 마, 울지
우리 고생했다 하슬아.
아니, 너무 고마워.
박수, 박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 그 사랑들을 되게 많이 갚아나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되게 예쁘고 이런 사람들 나와도 막 한눈 팔고 그러지 마세요. <laughs>
결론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결론이 중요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는 함께하고 싶으니까 우리 오빛들 어디 갈 생각하지 말고 이 응원봉 창피하다고 어, 엄마한테 어, 엄마 이거 하구통이야 이렇게 하지 말고 당당하게 거실에 올려놓으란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다들?
좋아, 좋아.
알겠죠?
약속.
사랑해요. 저희랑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그래서 이제 근데 우리를 또 열두 명 완전체로 보고 싶은 오빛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지우가 오빛들을 위해 잠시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지우 씨 앞으로 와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오빛. 와. 네, 맞다. 대답을 못 하셨죠, 참. 네. 하, 진짜 너무 이 콘서트라는 그런, 어, 일정을 제가 함께 못한 게 사실 너무 아쉬웠고, 계속 같이 하고 있는 걸 되게 봤어요. 영상도 막 보고 사진도 되게 예쁘게 막 원래 올라오면 안 되는 거라고 들었지만 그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봤는데 정말 아쉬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진짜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이 진짜 들었고, 음, 뭔가 제가 이 앞에 딱 차를 타고 도착했을 때 콘서트장이 엄청 큰 거예요. 근데 이제 이 큰 콘서트장에 저희를 보러 정말 이 콘서트 홀을 가득 메꿔주시는 우리 많은 오빛들이 있다는 걸 제가 알고 되게 힘이 났었던 것 같아요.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하지 마.
그래, 예쁘게 화장했는데.
그래, 왜 울어?
아까워.
어.
정말.
아니면 예쁘게 울자.
아,
그렇지.
뭔가 이렇게 인사만 하러 나온 게 아쉽기도 하고.
아니, 오빛분들은 이것도 예.
다 이해해 주시니까 괜찮아요. 하고 싶은 말 더 있으면 해도 되고.
어, <laughs> 이십이 년도잖아요. 이제 저도 빨리 같이 합류를 해서 열두 명으로. <laughs> 그리고 많이 아픈 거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 이십이 년에는 저희 이달의 소녀가 진짜 더 잘 될 거라고 저는 자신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같이 더 좋은 이런 추억들 더 많이 남기려고 우리 손잡고 계속 같이 있어요. 고생했어요. 사랑해요. 반가워요. 멤버들도 진짜 콘서트 준비하는 거 모니터 영상 막 보면서 진짜 너무 아쉽고 같이 하고 싶었는데 너무 고생했고 수고했다고 네, 말하고 싶어요.
아유, 다들 고생했어요.
지 마요.
예뻐요.
다들 수고했어요.
다음에 또 하면 되지.
음.
다음에 같이 하자.
이번이 마지막이 아니니까 우리는 콘서트가 또 더 아까 말한 것처럼 더 좋은 환경에서 우리가 더 또 더 큰 데서 우리가 또 할 수 있잖아요.
좋아요.
저는 그 꿈을 굉장히 엄청난 포부를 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오.
오, 네, 좋네요.
전 엄청난 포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때는 지우도 함께 우리 열두 명이 하는 걸로 모두 여기 앞에서 약속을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진짜 인사드릴 시간이 되었는데요. 어, 저희 이제 진짜 마지막 곡, 진짜 마지막 곡은 우리의
See you soon. Thank you. 고마워요.
고마워요, 오빛.
저기도 고마워요.
에요. 우리 또 빨리 봅시다.
울었대요, 울었대요.
진짜 고마워.
나의 중심, 나의 모든 날들을 전부 모아 다 네게 줄게.
울린 노래.
인사해볼까요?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가야겠다.
진짜 진짜 가자, 진짜.
가야 돼.
하고 막둥이 빨리 와.
안녕. 맞어.
다, 다 잠깐 내려놓고.
안녕.
이브 언니가 카운트 해줄래요?
내가 할까? 아, one, two, three. 끝까지, two, two, three. 지금까지 이달의 소녀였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요.
저녁 먹어요, 저녁. 저녁 먹어야 돼요.
진짜.
사랑해요. 조심히 가요.
저기 운다.
왜 우냐?
저기 울어. 안녕.
누가 운다.
저기도 울어.
이 층도 안녕.
운다.
갈게요.
저희 달나라
나 이제 간다.
빨리 와. 저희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떠납니다.
저희 달나라로 떠납니다.
야, 센터. 우리 멋있게 퇴장하자.
어떻게 할래?
멋있게 어떻게 할래?
그래, 멋있게.
이건 아니겠지. 이렇게 할까요? 화살표? 네, 좋아요.
화살표.
오빛. 가자! 가자!
안녕.
안녕!
안녕.
To the world.
나중에 봐.
얘 혼자 to the world. 세계로 가자.